안녕하세요. 우크라이나의 김주순입니다. 저는 지난 8월 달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목사님하고 함께 나왔다가 이제 들어갔는데 그때 들어갈 때 제가 이렇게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그런데도 아예 들어가야 되니까 연기하면 또 여러 가지로 문제니까 들어가자 그러고 들어갔었거든요. 이제 여기 지금 저보다 훌륭한 분, 또 선교 많이 하신 분들 그런 분 계신데 제가 이제 무슨 선교 보고 이건 저한테 너무 무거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저의 삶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때 들어갈 때도 어떤 장로님과 권사님의 도움으로 이제 내시경은 했어요. 하고 갔는데 아무 문제 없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들어가서 한 2주 지나니까 이제 막 급한 일들 보고 학교에 이제 오픈하니까 9월달 오픈이니까 그 일 막 보고 하다가 정신없이 갔는데 9월달에 제가 좀 이렇게 몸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통 맨날 아픈 거니까 그냥 위가 안 좋은가 보다 이러고 그냥 지나는데 하루 이틀 지나다 보니까 너무 안 좋아갖고 막 나중에는 위로 아래로 이거 활동을 전혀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 병원을 좀 못 믿어요. 왜냐하면 초창기에 가갖고 너무 고생을 해서. 그래서 제가 일반은 그냥 병원에 좀 개인 병원 좀 알아봐 달라 그래갖고 거기를 갔거든요. 그랬더니 위염이 그때 내시경 할 때 아무 문제 없다 그랬는데 위염이 장염으로까지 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 한 2, 3주 굉장히 고생했어요. 고생하고 그리고 이제 안영식 목사님이 오실 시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서 2, 3주 이제 학교 못 나가다가 안영식 목사님 오시는데요. 목사님 어떻게 내가 여기를 봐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이 괜찮다고 자기가 다 우리 목사님이 다 하시겠다고 나는 그냥 학교 가라고. 그래서 정식으로 제가 학교 출근을 아침에 갔다 이제 저녁 때 와고 했는데, 그래서 안영식 목사님을 제가 잘 못 모셔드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목사님이 이제 아침부터 모든 식사 준비며 혼자 다 하셨죠. 그런데 이제 그런 반면에 그러니까 항상 사탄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무슨 사역을 하려 그러면 미리 그렇게 은혜 받을 줄 알고 그렇게 여러 곳으로 그런 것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할 때마다. 저희가 그동안 코비드로 한 2년 사역을 못했잖아요. 뭐 티디니 뭐 사모 세미나니 사역자 무슨 총회 같은 것도 하나도 못했는데, 안영식 목사님이 처음으로 오신 거거든요. 근데 오셨는데 그렇게 많이는 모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COVID 때문에 또 신학생들만 1학년부터 3학년 전학년이 다 와서 그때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 그때 어떤 상황이었냐면 우리 사역자들이 자기네가 기도가 너무 필요하대요. 그리고 모여서 누가 손님이 안 와도 목사님이 좀 우리를 위해서 그런 세미나라도 해달라고 그럴 때 마침 오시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렇게 갈급한 마음에 목사님의 말씀도 너무 이제 좋고 하니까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갖고 지금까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네 진짜 너무 좋았다고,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게 이렇게 좋은 줄 몰랐대요. 그동안은 저희 목사님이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푸시하다 보니까 어느 때는 오고 싶지 않은 것도 와서 그냥 앉아있고 이랬는데, 갈급하니까 자기네가 그렇게 이렇게 스폰지에 물 빨아들이듯이 그렇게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고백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시고 또 조금 있다가 저희가 남 목사님 아시죠? 남상목 목사님 우리가 그거 뭐지 묘지 해갖고 그거 순교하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묘지가 있었어요. 우리 들어갈 자리에. 그런데 그곳에 갑자기 한 10년 이상 하던 선교사님이 돌아가신 거예요. 갑자기. 근데 묘지도 없고, 그 묘지가 5,000불, 지방이 5,000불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 키예프 같은 경우는 막 8,000불 이러지. 네. 그래서 저희 들어갈 자리를 그냥 드렸어요. 그리고 그분들, 그 선교사님, 우리는 이거를 그냥 선교사들 위해서 이 묘지를 내놓겠다. 그래서 거기에 그렇게, 그러니까 뜻하지 않게 저희가 그 선교사들을 위한 그런 묘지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 목사님 거기 오셔서 그 장례도 하고, 또 저희가 저희 건물을 내놔서 이제 그 건물에서 예배드리고 음식 제공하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게 또 그래서 지금은 우리 또 그동안에 이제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지금은 말씀과 그동안은 기도에 많이 역점을 뒀는데 지금은 말씀을 작년이지 12월 초에 우리가 안동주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과 변화를 해주셨거든요. 그때는 우리 사역자들이 주로 안영식 목사님 오셨을 땐 신학생들 주로고, 그때 사역자들 중심으로, 그래서 말씀의 뿌리를 지금 우리가 12곳에서 이렇게 나눠서 리더들을 세워서 말씀으로 지금 훈련하고 있어요. 이 일이 잘 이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지금 그만할게요. <laughs> 네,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러시아에서 또 러시아하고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가스비를 3배나 올렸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그걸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 올린 비는 우리가 내지 못하지만 작년에 냈던 그 가스비를 지금 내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학부형들이 다 합쳐서 정부에다 편지도 쓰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문제들이 주님 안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